자, 바로 이어서, 어, 두 번째로 김정은 제가 물음표 해놓고 방산 vs 대북 이렇게 써놨어요. 어, 이거는 오늘도 김정은의 신변이 정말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어? 팩트가 뭔지, 어, 언론에서는 이래, 어, 이렇게도 주장하고 저렇게도 주장하고 뭐 가짜 뉴스인지도 모르겠고 막, 어, 도대체, 어? 사실이 뭘까 모르겠잖아요. 오늘도 한 네 시간 전에, 어, 태구민 김정은 혼자 일어서거나 걷지 못하는 상태인 거는 분명하다, 뭐 이런 제목의 어, 기사가 나오기도 하고, 오늘 아침에는, 어, 트럼프는 김정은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알고 있다, 알고 있지만 말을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되게 애매모호하게, 예, 말을 남겼다라는 거죠. 근데 지난번에 김정은 특집으로 제가 시간에서 오 분짜리, 어, 급하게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 녹화했던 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천십사 년에 이런 현상, 이런 일들이 안 나온 게 아니에요. 이천십사 년 똑같이 나왔던 겁니다. rewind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때도 김정은의 생사 여부로 굉장히 시끌시끌했어요. 어, 그때 사용한 찌라시들, 찌라시로 인해 주, 주가들이 막 움직였던 현상들 다 기억해요. 어, 당, 그 일단은 특징이 있잖아요. 지금, 어, 얼마 전에 찌라시가 돌 때 그때 썼던 찌라시를 그대로 쓰고 있다라는 거죠. 뭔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일단 수상하다. 일단 첫 번째로 그걸 생각을 해봐야 되고, 가짜뉴스일 가능성이 뭐 없는 건 아닙니다. 충분히 누군가 추정, 추측 보도를 할 수 있는 거고, 어떤 자료들이 옛날 자료인데도, 음, 지금 이렇게 예를 들어 뭐 걸어다니고 있다, 뭐 이런 것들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모르는 거지만 마음속으로는 이천십사 년에 똑같은 찌라시를 쓸 수가 이-, 쓰는 게 이상하다 라는 약간 심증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 정도에서 그러면 이 심증에 대한, 어, 근거를 좀 더 높이고 싶다. 아, 이거를 내가, 어, 시-, 물증을 좀 찾고 싶다. 이러면은 <coughs> 어, 사실 김정은이 확인이 돼야지 물증인 거지만, 어, 대체해가지고 금융시장의 움직임을 보는 겁니다. 어, 과연 트럼프가 알고 있다고 했는데 진짜 큰 문제가 발생했다면 과연 금융시장은 어떤 변화를 지금 보이고 있을까? 어? 진짜 엄청나게 큰 충격, 심각한 문제잖아요. 음? 김정은이 사망했으면 뭔가 지금, 지금까지 계획했던 걸 다시 다 바꿔줘야 되는, 어? 긴급 상황이라고요. 지금까지, 음, 북미 정상회담이나 우리도 마찬가지로 남북 정상회담 했던 모든 것들을 다 초기화시키고 다시 계획을 짜고, 그렇죠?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 된다고요. 근데 금융시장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선물시장, 옵션시장 보면은 외국인들은 너무나 편안하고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 편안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우리 시장 지금 위치를 보시면 오늘 코스피, 코스닥은 뭐 진작에 육십일 선 올려놓고 지금 이백사십일 선 쓱 올려놓고 있지만, 코스피 보면은 좀 뒤늦게 쫓아가고 있는 코스피 보면은 육십일 선 오늘 너무나 예쁘게 안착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골디락스 우상향 충분히 가능한 환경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부드럽게 돌아가는, 중간중간에 좀 패이겠지만 이렇게 너무나 예쁘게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죠. 미국 증시도 나스닥도 지금 언제 그랬냐는 듯 지금 거의 구천 포인트를 또 향해 가고 있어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구천팔백에서 떨어져가지고 육천 포인트 보고 왔는데, 육천육백 보고 왔는데 어느샌가 이렇게 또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다우도 위에 계속 지금 돌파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반, 다우는 좀 무겁게 움직이죠. 그리고 이러면 이럴수록 저기 이제 곱버스 시장으로는, 곱버스 수급은 개인들이 어디 갔어? 인버스. 곱버스 보면은 개인들이 오늘도 사백만 주, 어제 오늘 시장이 이렇게 편안하게 움직이고 있고 선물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하고 있는데 이천오백만 주를 또 사들이고 있고, 이제 얼마 안 남았겠네. 진짜 사천 몇백만 주밖에 안 남았겠네요. 상, 전체 물량을 다 가져가는데 개인들이. 너무나 지금 시장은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고, 장중에만 이제 어떤 뉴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도 빅텍이 상승하고 막 이런 것들, 방산주들이 상승하면서 이런 이슈를 만들고 출렁임이 있지, 전반적으로는 하루를 지나고 나면은 그렇게 크게 위협적이지는 않아요. 굵직굵직하게 보면. 이거는 제가 자주 언급해드린 거니까 요 정도로만 마치고요. 그래서 어, 방산과 대북을 과연 어, 대비해서 봐줘야 될 텐데, 방산주는 오늘 급등이 많이 나왔습니다. 빅텍 마지막 호가에서 급등이 나왔죠. 개인 매수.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방산, 대북주들이 반대로 엉망이 된 것도 아니에요. 오늘 어느 정도의 관리 물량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김정은의 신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떻게 되고 있는가, 지금 김정은 대체 뭐 하고 있는 걸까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근거들이 된다는 겁니다. 돈은 먼저 알고 있어요. 돈은 먼저 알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알고 있, 있겠죠, 당연히. 트럼프도 모르는 건 좀, 음? 아니, 제, 세계 제일의 권력자가 김정은 움직이는 거, 김정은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이렇게 지금 오랫동안 안 보고 있는데, 안 보고, 안 보이고 있는데 모르고 있다? 이것도 큰 문제예요. 그죠? 당연히 알고 있는데 뭔가 어떤 문제, 어떤 이유로 인해서 지금 밝힐 수 없는 겁니다. 저는 그게 어, 여러 가지 문제일 수 있겠죠. 진짜 심각한 문제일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금융과 관련된 문제일 수가 있어요. 정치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요 금융 쪽에 초점을 맞추고 보고 싶어요. 어, 이번에 유가가 너무나 크게 하락하고, 저는 유가가 쉽게 반등하지 않을 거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그것도 유튜브 영상 지나간 거에 보시면 나옵니다. 한 달 이상은 바닥을 길 거다. 쉽게 못 올라옵니다. 지금 유가 etf, 이티엔도 다 개인들 갈아엎이고 나서 올라올 거예요. 다 거기서 깡통 채우고 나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빨리 교체하시는 게 좋아요. 갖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도 막 거래정지 나온 것도 있고 막 하는데, 어, 빨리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음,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르게 계좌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etf, etn 하시는 분들, 즉 뭐야 유가, 원유 선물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못 올라와요. 쉽게 못 올라오고, 어, 이건 유가 선물을 보면 알 수 있겠죠. 어쨌든 이런 것들과 다 연관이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제 추정이고 <coughs> 뭐, 뭐가 됐든 간에 금융시장과 연관이 되어 있을 거라는 것은 제 추정이고, 그죠? 정치적인 연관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뭐 말을 못하는 이유, 그 언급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건 나중에 지나고 나면 알, 알 수 있을 것이고, 트럼프가 괜히 말한 건 아닐 거예요. 어, 하여튼 이천십사 년의 기억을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도 아무 이상 없이 그러고 나서 대세 상승이 일어났어요. 코스닥은. 코스닥은 육 년간의 박스를 돌파해서 그 뒤에 엄청난 상승을 일어났다고요. 어, 딱 그 직전이, 그 직전에 그 느낌이, 어, 있습니다. 여기 요때, 요때 그랬죠. 이때. 하여튼 뭐 이거는 뭐 하도 제가 많이 말씀드린 내용이니까 뭐 지나고 나서 보자고요. 뭐 이번에 연휴 지나, 연휴 때 뭐 얘기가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연휴 때 김정은이 등장할 수도 있는 거고, 그때 뭐 답이 나오겠죠. 진짜 무슨 큰 문제가 생겼든, 음? 멀쩡하든 그때 확인을 하고 접근을 해, 하겠지만, 확인을 하-, 해서 진짜 문제가 생긴다고 해서 뭐 크게 시장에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만 출렁임이 좀 강할 거예요. 대신에. 그래서 시장 흐름 선물 얘기, 외국인들은 역시나, 어, 현물을 매도하고 선물을 매수하는 전략, 롱 포지션 전략으로 장기 상승 파동을 준비하고 있다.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오늘 항공여행주에 대한 수급이 좀 좋았습니다. 여기다 추가적으로 아까 전에 일 부에서 말씀드렸던 롯데 경영권 분쟁 관련해서 그것도 좀 이슈가 있었고요. 그래서 항공여행주들 우리도 좀 갖고 있는 게 있어요. 뭐 이런 것들 첫 물량이 들어왔으니까 얘네들은 실적이 지금 엉망이에요. 엉망인데 당연히 코로나 때문에 가장 타격을 많이 입은 쪽이잖아요. 항공여행주. 근데 실적이 엉망이라고 회사가 그냥 무너지도록 놔둘까요? 오히려 이런 기-, 이런 시기를 거쳐가지고 체질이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체질 개선돼서 나중에 더 큰 성장을 만들 수도 있어요. 어. 앞으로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 앞으로 평생 이용하지 않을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행 앞으로 평생 안 갈 거 아니잖아요. 보복 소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차후를 대비해서 지금 굉장히 체질 개선이 일어나는 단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주춤거렸다가 더 나아가기 위한 단계. 그래서 지금 항공 여행주들 많이 빠진 시점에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물량 들어오고 나서 어떻게 접히는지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잘, 어, 매매를 해보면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또 상장된 이런 종목들은, 상장된 회사들은 이런, 이런 위기에서 그렇게 무너질 만한 기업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비상장 주식에서 비상장 회사들, 작은 회사들이, 어, 이번 코로나로 어, 이 경영 악화를 막지 못하고 무너지는 도산하는 기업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 웬만하면 상장 회사들은 이 정도 위기는 넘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아이엠에프 때도 그랬어요. 뭐 구조조정을 거쳐서 체질 개선해가지고 더 크게 성장한 기업들이 있는 반면에 도산된 기업들도 많이 있었잖아요. 그때랑 뭐 그때보다는 뭐 덜하겠지만 어쨌든 살아남으면 더 강해지는 거예요. 살아남 승자가 계속 승자가 되는 겁니다. 더 성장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기회로, 그런 것들을 기회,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돈들이 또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런 돈들을 잘 추적해서 하면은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 제가 다 계획해서 하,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좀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 오늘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시장 분석. 내일은 연휴 전날 마지막 날이네요. 음, 내일은, 어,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현금화할 수 있는 거 있으면 십 퍼센트 이상은 현금화 또 목표로 좀 해보고, 굳이 또 억지로 또 만들지는 않을 겁니다. 어, 왜냐면 시장은 굳이 또, 어, 편안하게 또 움직이는 장세이기 때문에, 어, 계속. 하지만 또 연휴를 앞두고 매도할 수 있으면 또 매도를 해서 좀 다음을 또 기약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일 흘러가는 상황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일 부, 이 부 나눠서 했는데, 음, 좀 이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그리고 이제 같이 함께 하실 분은 이제 오월 가정의 달 행사를 좀 하고 있는데, 음, 이벤트, 어, 방송을 듣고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은, 어, 기본의 이벤트보다 좀 더 혜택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방송 듣고 연락, 어, 드렸다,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 추가 혜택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쨌든 저랑 상담을 좀 해보시고 저랑 좀 연-, 어, 통화를 해보자고요. 그래서, 어, 고민이 뭔지 또 나눠보시고, 음, 결정하시면 되니까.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 어, 사진 안 보이네 이거. 어, 여기 전화번호가 안 보여가지고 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또 길어졌네요, 녹화를. 시간 외.